연애를 하시는 분도 못 하시는 분도 모두 다 연애가 어렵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타로를 많이 보러 오시는 것 같아요. 연애가 왜 어렵냐라고 하면 연애는 현실과 이상, 꿈이 같이 움직여야 된다는 거죠. 현실과 이상을 같이 보면서 갈등을 어떻게 극복하느냐, 그리고 어떤 식으로 발전하느냐가 연애의 관건이 된다라고 보실 수 있거든요. 그래서 이렇지 못한다면 연애가 굉장히 어렵게 느껴지는 거죠. 이번 영상은 그런 분들을 위해 준비한 영상이고요. 같이 연애를 점검하고 또 문제를 같이 고민하면서 해결을 좀 찾는 그런 느낌으로 영상을 준비했습니다. 이 영상은 제너럴 리딩이니만큼 모든 분들에게 맞지 않을 수 있다라는 거, 그 점 유의하시고 처음 몇 마디 들으시고 아니다 싶으시면 바로 패스, 다른 번호나 다른 제너럴 리딩을 들어주시면 좋겠습니다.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댓글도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1번 선택하신 분들 얼굴 떠올리세요. 1번 선택하신 분들 얼굴 떠올리세요. 네, 1번 선택하신 분들. 네. 첫째, 둘째 장부터 볼게요. 갈등이 있는데 갈등을 해소하지 못하는 관계다라고 하고 있어요. 갈등 해소력이 떨어진다라고 봤을 때 임시방편적인 갈등만 해소하고 있지 않았겠냐라고 보실 수 있습니다. 이 관계는 감정적 노력이 끝나는 관계로 이어질 거예요. 남자분도 어리고 1번 분도 어리고 상대도 어리고 나도 어리고 문제 해결 능력이 미흡한 순간의 느낌으로 이 문제만 해결하는 그런 느낌이다라고 보실 수 있어요. 근데 만약에 나는 어리지 않다라고 본다면 상대분은 분명히 나를 어리게 본다라고 보실 수 있거든요. 근데 1번 분들이 완전히 카드상에서 완전히 어린 느낌은 아니에요. 그러니까 남자분이 스스로 문제를 해결하게끔 나 나름대로의 이 남자를 방목하고 있어, 이렇게 보실 수 있습니다. 뒤로 도와주면서 방목하고 있다 라고 보실 수도 있어요. 근데 소망에 시달리는 느낌이 분명히 등장을 했기 때문에 이 남자분이 하는 행동이 언제 저거 철이 드나 이런 느낌처럼 있을 수 있고, 언제 내가 원하는 것을 해주나 이런 느낌일 수도 있어요. 근데 이 관계가 그래도 연인 관계가 만약에 아니라면 감정을 몰라주는 짝사랑의 느낌일 수도 있고 그런 느낌 안에 지인처럼, 지인의 관계처럼 가는 느낌일 수 있습니다. 내가 돌봐주는 여잔 거야. 이 남자분은 어린 거고 돌봐주는 느낌을 이 남자분은 알면서 그거를 외면하는 느낌일 수도 있고 언제 내 마음을 알아주냐 이런 느낌 안에 관계가 이어지는 이런 느낌이다라고 하는데 두 분 다가 여자분은 오픈 마인드일 수 있으나 남자분은 감정적 노력을 안 하고 있다라는 얘기예요. 감정적 노력을 끝냈다. 감정적 노력을 끝냈다라는 것은 잡은 고기에 먹이 안 주고 그냥 네가 있으려면 있고 뭐 없으려면 없어 이런 느낌처럼 어떤 문제에 대해서 관망하는 자세를 취하고 있지 않냐 이렇게 보실 수 있습니다. 또 남자분이 이제 잘할게 라는 얘기를 한다고 해도 작심삼일에 불과한 이런 느낌도 있을 수 있습니다. 1번 분들 이 남자분 만나도 괜찮은지 그 생각에 집중하세요. 만나도 괜찮은 남자일까? 그 생각에 집중. 만나도 괜찮은 남자일까의 대답은 아니다라고 나왔어요. 아닌 느낌인 건데 벗어나기가 쉽지 않죠. 이게 본인이 벗어나고 싶어서 벗어나고 싶은데 안 벗어나는 건지 벗어날 수 있는데 못 벗어나는 건지 이것이 구분이 안 된다 이런 느낌처럼 있습니다. 근데 1번 분들 이 남자분은 만나도 괜찮을지의 대답은 아니다라고 나왔고요. 1번 분들을 위해서 조언의 카드를 한번 뽑아보겠습니다. 관계성의 조언 볼게요. 감정의 절제력이 필요합니다 라고 하고 있어요. 마음의 절제겠죠. 감정도 낭비다라고 생각하시면 절제를 하셔야 됩니다. 이 남자분에 대해서 나는 슬픔도 기쁨도 느끼지 않아. 늘 평상시적인 그런 느낌으로 이 남자를 보겠어 라는 그런 마음가짐이 필요하다라고 보실 수 있어요. 그러니까 완전히 관계를 끊으라는 게 아니라 감정의 통제, 절제를 하면서 이 관계를 보십시오 라고 하는 게 1번 분들의 조언이 되실 것 같습니다. 1번 분들의 연애를 응원하면서 여기까지 1번 분들 리딩 마치겠습니다. 2번 분들 머릿속에 보고 싶으신 분들 얼굴 떠올리세요. 네, 보고 싶은 분 얼굴 떠올리십시오. 2번 분들, 네, 얼굴 계속 떠올리세요.
첫째, 둘째 장부터 볼게요. 머리 쓰는 어린아이가 등장을 했습니다. 이번 분들 만나시는 분이 굉장히 가슴을 쓰는 느낌보다 머리를 쓰는 느낌이다라고 보실 수 있어요. 연애적인 감정은 가슴으로 해야 되는 거죠. 근데 이분은 머리로 하는 연애를 하고 있다라고 보실 수 있습니다. 본인이 하고 싶은 배려를 한다라고 하고 있어요. 내가 시간이 났을 때 너를 만나줄게. 이런 느낌일 수도 있습니다. 현실적인 상황이 안 맞다. 그러면은 외롭게 하는 느낌이야. 이렇게 보실 수 있습니다. 이거를 이어서 얘기하자면. 그래서 이번 분들은 야, 언제까지 내가 참고 견뎌야 되니? 이런 느낌일 수도 있고, 나도 너처럼 똑같이 할래 라고 할 수 있는 이런 느낌일 수도 있어요. 근데 똑같이 한다라는 게 쉽지가 않죠. 이 남자분은 순간을 모면하고 있는 느낌도 분명히 등장을 했고, 이번 분들이 이 남자분한테 끌려가는 느낌이 있는데 이제는 정신 좀 차리겠어 라는 느낌이 있어요. 이제 외로움에 어느 정도 익숙해졌고 이런 패턴 안에 갇혀 있고 이제는 내가 정신 차려야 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할 수 있는 가능성이 있는 느낌으로 등장을 했습니다. 이번 분들의 남자를 만나면서 이번 분들은 내가 이 관계에 있어서 분명히 배운 것이 있다라고 느낄 거예요. 나는 이 관계에 대해서 현명하고 지혜로운 연애를 할 거야. 다음 연애는 이렇게 안 해. 이런 느낌일 수도 있고, 아니면은 이 남자를 어떻게 뜯어고치지? 라는 그런 생각을 하실 수도 있어요. 근데 아직은 뜯어고칠 만한 역량이 좀 부족하다라고 보실 수 있거든요. 이 남자분이 이리 빠지고 저리 빠지고 약간 순간을 잘 모면하니까 응기응변으로 대처하니까 이런 느낌이 있기 때문에 그때그때마다 내가 알면서 속아준다. 이런 느낌처럼 이 남자분을 대할 가능성이 굉장히 높겠다라고 하고 있어요. 언젠가 이 남자가 이 철없는 느낌을 언젠가 내 알아주겠지? 이런 느낌처럼 이 관계를 보실 가능성이 있겠다라고 하고 있어요. 근데 이번 분의 남자분이 눈치가 빠르거든요. 머리가 좋아요. 그래서 네가 그런 생각을 하고 있다는 것도 이번 분 남자분도 어느 정도 직감을, 예감을 하고 있을 가능성이 높겠다라고 하고 있어요. 순간을 모면하기 때문에 어떻게 어떻게 뭔가 문제가 발생되면 빠져나가겠지만 늘상 외로운, 늘상 지켜봐야 되는 이런 느낌도 같이 있지 않겠냐라고 보실 수 있습니다. 이번 분들, 이 남자분 만나도 괜찮은지 그 생각에 집중하세요. 이번 분들, 이 남자분 만나도 괜찮을까 그 생각에 계속 집중하세요. 네, 볼게요. 만나도 괜찮은지.
결혼 상대로는 아닙니다. 그냥 연애용으로 잠깐 잠깐 심심할 때 이런 느낌으로 보셔야 되실 것 같아요. 만나도 괜찮은지에 대해 되게 불안정한 남자다. 반짝만 잘해 이런 느낌처럼 있으시거든요. 만나도 괜찮은지의 대답은 그래도 연애용까지는 나쁘지 않다 이런 느낌으로 등장을 했고요. 이번 분들 관계에 있어서의 조언 한번 볼게요. 관계에 있어서의 조언. 좋은 거 나쁜 것을 인정하십시오 라고 보시고요. 물 흘러가는 대로 두십시오 라고 하는 것도 조언으로 나왔어요. 그러니까 뜯어 고치려고 할 문제가 아니다. 너만 머리가 아프다 라고 보실 수 있고요. 또 하나의 또 다른 조언을 보자면 이 남자분한테 독립적인 어떤 느낌의 굳세어라 금순아 이런 느낌보다는 너한테 살포시 기대면서 가겠어. 남자분한테 좀 의지를 하려고 하는, 왜 남자들은 여리여리한 여자들한테 약하다라고 하잖아요. 그 약한 모습도 좀 보여줄 수 있는 그런 느낌이 필요하지 않겠냐라는 게 이번 분들의 조언이 되실 것 같습니다. 이번 분들의 연애를 응원하면서 여기까지 리딩 마치겠습니다. 3번 분들 얼굴 떠올리세요. 3번 분들 보시고 싶으신 분의 얼굴을 떠올리십시오. 네, 떠올리시는 게 좋습니다. 3번 분들 얼굴 떠올리세요. 첫째, 둘째 장부터 이 관계는 끝났다라고 보실 수 있습니다. 감정의 상실감을 느꼈고 끝난 관계다라고 보실 수 있어요. 예전역에 끝났는데 외로울 때마다 생각나는 그 사람, 이런 느낌처럼 있으실 수 있을 것 같네요. 남자분이 굉장히 이기적이었다라고 보실 수 있는 측면도 같이 있습니다. 이기적인 남자를 아직도 잊지 못한다 이런 느낌이 있는 건데, 이 남자분은 부담스러워서 책임감을 느끼기 싫어서 너한테 상처 주는 게 더 이상 싫어서 이 관계를 종결했다라고 보실 수 있어요. 종결됐고 종결될 것이고, 근데 만남의 시도가 있을 것이다 라고 보시는 측면도 있거든요. 근데 시도해봤자 다시 종결됩니다. 이 관계는. 그래서 종결됨이 확인되는 느낌이 네가 다른 여자가 생겼을 때 또는 내가 다른 남자가 생겼을 때 이 종결이 완전히 확인이 될 것이다 라고 보실 수 있어요. 그래서 이 관계는 계속 만나도 괜찮을까 뭐 이런 질문을 하는 게 무색하다라는 느낌처럼 있으실 수 있어요. 남자의 어떤 이기심과 남자의 열정이 등장을 했기 때문에 남자의 이기심과 열정이 만나면 라면 먹는 느낌일 수 있어요. 라면 생각날 때마다 너한테 연락을 해왔던 이런 관계다라고 보실 수 있습니다. 그렇지만 관계는 종결됐고 종결될 것이다. 다른 여자, 다른 남자를 만날 때까지 이런 느낌인다는 거죠. 그래서 관계 종결되는 의미가 충분히 있다라고 보실 수 있습니다. 미련 갖지 마시고.
3번 분들 관계 종결로 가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3번 분들을 위해서 조언을 한 장 뽑아볼게요. 3번 분들 연애의 조언 보겠습니다. 처음 시작하는 느낌, 처음 연애하는 느낌, 이런 느낌이 필요하다라고 보실 수 있어요. 천진난만한 그런 느낌인 거죠. 순수한 그런 느낌인 거죠. 천진난만하고 순수한 사람들은 상처가 없는 사람들이에요. 상처받지 않은 것처럼 그렇게 연애의 원, 시작, 이렇게 처음에 원래로 돌아가십시오라는 느낌이 3번 분들의 조언이 되실 것 같습니다. 3번 분들의 연애를 응원하면서 여기까지 3번 분들 리딩 마치겠습니다. 4번 분들 보고 싶으신 분의 얼굴을 떠올리세요. 4번 분들 보고 싶으신 분의 얼굴 계속 떠올리세요. 네. 첫째, 둘째 장부터 볼게요. 이 관계도 쉬운 관계는 아닙니다. 기약이 있다라는 느낌이, 기다림이 있다라고 보실 수 있는데 현실 파악을 똑바로 못한다라는 느낌이 등장을 했어요. 남자분께서 굉장히 강한 캐릭터다라고 보실 수 있습니다. 이 강한 캐릭터가 등장을 했을 때는 여자는 내가 골라 하는 스타일들이 굉장히 많아요. 나는 고개를 숙이지 않는다. 또는 나 잘났다. 나 잘난 맛에 사는 남자분이라고 보실 수 있습니다. 그 느낌 안에 기다리라고 해놓고 약속을 안 지키는 이런 느낌도 있을 수 있습니다. 이 4번 분들은 오픈 마인드적인 느낌은 있거든요. 언젠간 이런 느낌처럼. 근데 4번 분들은 움직일 생각이 없어요. 너랑 말이 안 통해. 그래서 너한테 기다리라고 했어. 이런 느낌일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이 관계는 무시당하는 느낌, 고독함이 있는 느낌, 굉장히 또 드라이한 느낌. 드라이하다는 것은 연인관계성의 느낌이 아니다라는 거죠. 건조하다는 거니까. 건조한 느낌 안에 무시당하고 기다리게 하는 그런 느낌일 수 있겠다라고 보실 수 있습니다. 연인 관계라면 조금 많이 힘들다라고 보실 수 있고요. 예전역에 힘든 걸 알았는데 왜 그걸 눈치채지 못했지? 이런 느낌일 수도 있는 그런 느낌의 4번 분들의 리딩이 되실 것 같습니다. 4번 분들 이 만남 의미가 없을 것 같은데 계속 만나도 괜찮을지에 대한, 그래도 기다림은 있기 때문에 완전히 종결된 걸로 인지 안 하시기 때문에 만나도 괜찮은 관계인지 한번 볼게요. 만나도 괜찮은 관계일까? 네, 그 생각에 집중하세요. 만나도 괜찮은 관계일까?
불안정하다라고 하고 있어요. 오래된 관계인데 불안정한 관계고 그래도 순간은 좋은 그런 느낌이다라고 하기 때문에 아, 기대심을 갖고 가겠다라고 보실 수 있거든요. 야, 만나도 지인으로 둬도 괜찮은 관계인데 연인 관계는 힘드십니다. 지인. 여자분이 감정을 여기다 더 쏟고 있겠다라고 하고 계시네요. 지인으로 가시는 관계를 더 추천드려요. 4번 분들을 위해서 관계에 대한 조언을 한번 뽑아볼게요. 관계에 대한 조언. 자존감을 올리십시오. 본인의 감정을 더 추스리십시오 라고 보실 수 있어요. 감정을 추스리면서 자존감을 올리는 느낌. 나는 이대로도 괜찮아. 내가 어디가 못나서 뭐 이런 거 있잖아요. 그런 자존감, 여유만만 뭐 이런 느낌 있잖아요. 나도 다른 남자 충분히 만날 수 있어. 뭐 이런 느낌? 이런 느낌이 필요하다라는 게 4번 분들의 연애적 조언이 되실 것 같습니다. 여기까지 4번 분들의 연애를 응원하면서 4번 분들 리딩 마치겠습니다.